안녕하세요. 휴가는 잘 보내셨나요?
시프티!
<laughs> 오랜만이죠? 저 사실 카운터스 전속 오퍼레이터로 지원했거든요. 딱히 지원자도 없고 해서 바로 당첨됐어요.
그럼 앞으로도 계속 우리랑 같이 행동하는 거야?
예?
한 스쿼드에 스파이가 둘이라니 너무 호화사양 아니야?
응? 둘이라뇨?
너랑 시프티.
우와! 저 완전 잊고 있었어요. 그렇죠? 저는 잉그리드 사장님의 스파이였어요.
저 아니스, 아무리 그래도 스파이 같은 농담은 좀...
농담 같아? 당연히 농담이지. 뭘 그렇게 정색하고 그래. 진짜 스파이 같게.
그렇죠? 저도 모르게 겁먹어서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시나요? 특수별동대가 되셔서 공식적인 정보가 안 들어오네요. 번거로우시겠지만 작전 때마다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 물론 먼저 말씀해주시면 더 좋고요.
아, 우린 그냥 바람 좀 쐬러 왔어. 한 달이나 지상에 못 올라왔더니 좀이 쑤셔서.
아하, 그렇군요.
응, 이제 슬슬 돌아가려고. 공기 좋네. 역시 지하보단 지상이지. 좋네! 특수별동대! 허가도 안 받고 지상으로 막 올라올 수 있고.
그렇군요. 그럼 저도 퇴근해봐도 될까요? 사실 오늘 아크레인저 특별편 방송 날이라 본방 사수하고 싶거든요.
아, 그래? 미안한데 녹화 좀 해줄래? 나도 챙겨보거든. 여신전대 아크레인저.
예, 물론이죠. 그럼 가볼게요. 다음에 나가실 때 또 연락할게요.
어, 그래.
저...
통신 차단 물질로 만든 벽이야. 군수품 제조 공장이 근처라서 운이 좋았어.
이런 게 있었군요. 그런데 그게 왜요?
얘기 나누기에 적합한 곳이라는 얘기지.
굳이 왜 여기까지 와서 얘기를 나누나요?
시프티가 우릴 감시하고 있기 때문이지. 지휘관님, 우리가 지상에 올라온다는 것 엑시아 말고 아는 사람이 있어?
그런데 기가 막힌 타이밍에 달라붙었지. 자, 그럼 시프티가 왜 우릴 감시하고 있었을까?
아니스.
왜?
너무 의심이 많은 것 아닐까요? 진짜 단순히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것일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반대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린 지금 방주에서 주목받고 있어. 방주가 어떤 곳이야? 온갖 중상모략이 판치는 시궁쥐 소굴 같은 곳이란 말이야. 아무도 믿을 수 없어.
저도요? 하긴, 전 스파이니까요.
너?
왜? 뭐요?
라저. 딱히 특별할 건 없어 보이는데.
연락이 오지 않을까?
혹시 모르니 경계를 서자.
오케이. 난 동쪽을 맡을 테니 네오는 서쪽을 맡아줘.
제가요? 왜요?
응?
서쪽을 맡는 척하면서 쏴버릴지도 모르는데요? 동쪽으로. 스파이니까.
야, 너.
믿을 수 없는 스파이한테 경계를 맡기다니 너무 위기의식이 없으신 것 아닌가요?
아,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싸우자는 건데요.
너 이리 와봐.
싫은데요? 아니스가 오시죠?
이게 진짜? 상자는 왜 열라는 거야?
이유가 있겠지. 이 상자는 열어.
뭐 하자는 건데?
안녕.
너 자꾸 왜 이래? 메시지로 하려면 메시지로 하고 화상으로 하려면 화상으로 하든가.
아, 본인이 멋대로 의심하는 바람에 동료의 벤츠불사 발생한 스트레스를 나한테 풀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맞아.
입 꾹 다무는 겁니까? 정곡을 찌른 니까.
무슨 볼일인데?
라피. 기억 소구를 당하지 않은 라피. 아, 여러분은 어디 가서 거짓말하면 안 되겠군요. 그렇게 티를 내면 랩처도 알겠습니다. 예. 정확히는 기억 소거가 안 먹힌 거겠네요. 예. 기억 소거를 실시한 기록은 있으니까요. 아까 그 상자는 그냥 열면 폭발하는 상자입니다. 구조상 결함이 있어서 그런 건데 대규모 로비로 결함을 숨기고 발매했죠. 예. 그래서 어느 데이터베이스에도 폭발한다는 정보는 없습니다. 왼쪽으로 20도 비튼 상태에서 열면 안 터집니다. 라피는 3년 전 그 상자를 열었다가 사고를 당한 적이 있지요. 그걸 기억하고 상자를 제대로 열었거든요. 기억이 남아있다는 얘기지요.
기억 소거 이후 그 정보를 입력받았겠지, 당연히.
땡. 말했죠. 어느 데이터베이스에도 폭발한다는 정보는 없다고. 이른바 민간요법. 야전비법? 뭐 그런 거니까요.
뭐가 목적이냐?
아, 그냥 궁금해서요.
뭐?
데이터 센터에 처음 오면 주위를 두리번거리거든요. 보통은 라피가 안 그러길래 혹시나 싶어서 역시나였지만
그냥 궁금해서라고? 그걸 믿을 거라 생각해?
이 화상 대화는 기록에 안 남습니다. 굳이 번거롭고 입만 아픈 화상 대화를 택한 이유를 동료를 의심했던 추리력으로 잘 생각해 봐주세요. 아니면 동료만 의심하는 겁니까? 그런 이런 말은 구차하고 비참하고 애원하는 것 같아서 싫지만 믿어주세요. 어떻게 하고 싶었으면 중앙정부에 일러 바치는 게 훨씬 더 빨랐을 테니까요. 자자, 다음 포인트를 마킹하겠습니다.
그야 아니스한테 명탐정이 빙의해서 여기저기 다 의심하고 다니니까요? 무서워서 뭐 말이라도 하겠어요?
아, 그럼 말하지 마.
제 입인데요? 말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시죠?
자꾸 그렇게 까불어라, 어?
저하고 친해지고 싶으세요? 왜 자꾸 말을 거시나요?
말을 말아야지, 나 참.
말하지 말라더니 본인이 말을 안 하는 건가요? 독백 연습하시는 건가요? 이미 무너진 것 같지만요. 누구 때문에.
네온.
저는 절대 사과 안 할 거예요. 잘못한 게 없으니까.
아니스.
나도 사과 안 해. 조심해서 나쁠 게 없다는 얘긴데 왜 저렇게... 에이, 나도 몰라.
지휘관, 포메이션이. 라저. 정지. 지면이 이상해. 파헤쳐진 흔적이 있어.
매복?
매복은 아닌 것 같아. 각각의 면적은 넓지 않으니까. 좁은 면적에 많은 흔적. 지휘관, 아무런 백업 없이 지뢰밭을 지나가는 건 너무 위험합니다. 물론 명령이라면 따르겠습니다만.
실례 좀 할게요.
아,
에블라 입자 정화 시퀀스 가동. 정화 중. 농도 64.57%, 31.51%, 에블라 입자 농도 2.83%. 정화 완료.
지뢰 스캔 시작합니다. 스캔 완료. 마킹합니다. 샥샥 피해 가시면 됩니다.
우와, 엄청 빠르네요. 역시 프로토콜.
빠르고 자시고 간에 너 갑자기 어디서?
죄송해요. 아무래도 신경 쓰여서 다시 왔어요. 저 사실 의심받아도 할 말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저는 여러분이 좋아요. 아시잖아요. 정을 붙일만 하면 니케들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오퍼레이터 행동 강령 중에 니케에게 정을 붙이지 말라는 게 있을 정도니까. 그런데 저 그게 안 돼요. 저는 여러분이 오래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 그걸 도와주고 싶고요. 이젠 이별하고 싶지 않거든요. 동료들과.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
미안. 완전히 믿는다는 건 나한테는 불가능한 일이야. 그래도 힘은 내볼게.
예, 알겠어요.
이것이 젊음인가.
죄송해요. 아크레인즈는 녹화 못했어요.
아쉽네, 그거.
레드레인저가 박사의 친아들이라는 내용밖에 없었습니다. 별 내용 없었습니다.
야! 너 지금 무슨 스포일러를!
그거 5화부터 꾸준히 떡밥 있었는데요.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대놓고!
네온.
빨리 가죠.
전방 거대 입자포 발견. 모델은
MSIC 007입니다. 위실리스에서 개발한 고밀도 입자포 모델입니다. 직선으로 큐 하고 쏩니다. 코로니 레이저 같은 겁니다. 사거리는 2000, 사선상에 엄폐물 및 장애물을 계산하면 피격 시 완전 연소, 뼈가루도 안 남는다는 말이죠. 내부의 에너지 반응은 남아있는데요. 당장 발사할 것 같진 않습니다. 뭐가 트리거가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사선을 피해 교전해주세요. 발사하고 나선 늦습니다.
랩처는?
로드급이 있습니다. 격파 시 군수품 제조 공장으로 진입할 수 있어요.
라저. 상황 종료.
응? 오퍼레이터가 둘이다 보니 낙승이네.
입자포 가동. 에너지 차지 중.
아, 하필 이때입니까? 운이 없군요.
아니스, 네온! 사선상에 위치하고 있어요. 회피를!
위험해!
피해요! 응?
입자포 발사합니다.
어? 어?
낙후된 거라서 말이죠. 발사할 출력까진 없었습니다. 깜짝 놀랐나요?
저걸 그냥...
뭐 할 말 있으면 하세요. 구해주러 와서 고맙다던가.
너 보기보다 화나면 성격이 나빠지는구나.
아니스도 보기보다 너무 의심이 많네요.
난 예전에...
됐어요. 나중에 얘기해줘요.
그래.
생각하니까 더 열받네요. 뭐? 믿을 수 없다고요? 세상에, 제가 여러분이랑 같이 다니면서 몇 번을 죽을 뻔한지 아시나요? 저는 스파이라서 대충 보고만 해도 그만인데도 같이 목숨도 걸고 막 그랬는데!
어, 미안.
몰라요! 알아서 일어나세요!
풀린 거 맞겠지?
아마도.